안녕하세요. 저희는 Crypto Ghidora고요. 저는 한수호입니다. 장이 많이 안 좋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시고 있나요? 저는 뭐 안 좋은 장이라서 살짝 서운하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죠. 떠나거나 어, 들어오거나 하는 사람들은 계속 바뀌어도 매수를 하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계속 매수를 한다. 저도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 팬텀도 매수를 하고 니어도 매수를 하고 심지어 그 스타아틀라스 우주선도 사고 뭐 그러고 있어요. 지금 신시티도 <laughs> 사고 뭐 짧게 짧은 동영상으로 보여드렸듯이 또 코인리스트에서 진행하는 스타더루도 저희 팀이 이제 외국인들이 많기 때문에 스타더루도 참여를 하고 이러면서 어떻게든 상승장이 오는 그날을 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계획을 세우시면서 상승장이 오기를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어, 저희가 처음부터 계속 지금 잡고 있는 이 launchpad 블록패드에서 또 새로운 프로젝트 런칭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화면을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블록패드에서 지금 신시티가 마지막으로 끝나고 바로 이렇게 비패드라는 새로운 프로젝트가 런칭을 했는데요. 비패드는 말씀드리면 블록패드를 두 분야로 나누어서 launchpad를 진행을 하는데 그중 다른 쪽에 쓰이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재는 블록패드에서 어, 런칭을 하는 프로젝트는 모두 블록이라는 코인을 사용을 했는데요. 이제는 그 런칭하는 프로젝트의 종류를 조금 나눠서 처음부터 이 블록패드에서 음, 뭐 공을 들이고 또 키워나가는 프로젝트는 블록이라는 코인을 사용을 해서 런칭을 하고요. 그리고 오직 launchpad 기능으로서 예를 들면 프로젝트만 가져와서 런칭을 하는 일반적인 프로젝트에는 비패드를 사용해서 런칭을 한다고 저는 그렇게 이해했어요. 이쪽 Medium에 가서 보시면 설명이 나와 있는데 뭐 블록은 블록 브이아이피라는 이름으로 BLOKPAD 브이아이피는 뭐 엘리트 프로젝트를 위한 incubation 아이디어 launchpad 서비스가 되고, 그리고 BLOKPAD 브이아이피 할당을 위한 staking 토큰은 블록이고, 이 BLOKPAD Essential은 블록패드에서 런칭했으면 하는 모든 프로젝트들을 다 갖다가 런칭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좀 막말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 그냥 잡것들을 갖다가 다 <laughs> 여기다 런칭을 시키겠다. 근데 그거는 비패드로 운영을 하겠다. 물론 그 잡것들 중에 좋은 프로젝트들도 있고 뭐 나쁜 프로젝트도 있고 뭐 엄청 뜰 프로젝트들도 있고 뭐 많이 있겠죠. 그렇지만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일단은 뭐 나와 봐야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BPAD를 참여하는 방법은 시듀스 참여하셨듯이 블록패드에서 참여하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트러스트패드에서도 이 BPAD 아이디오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부분은 이 예전에 이 블록패드에서 진행했던 신시티나 시듀스 프로젝트를 계속 staking 하시고 있는 분들은 따로 이 BPAD airdrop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본인 tier에 맞춰서 이렇게 BPAD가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말씀드렸듯이 이 Medium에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우선 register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register 누르시고요. 그리고 기존의 프로젝트들은 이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진행이 되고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지불을 했다면 이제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이 비에스씨 네트워크에서 진행된다는 게 좀 다른 부분이니까요. 요 로고 요 보이시죠? 비에스씨 체인 로고. 음, 왠지 요즘 이 폴리곤 네트워크가 좀 이렇게 밀리는 것 같아요. 교통체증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어. 아, 네, 좀 오래 기다렸는데 어쨌든 이렇게 어, register IDO 누르시고 어, 이쪽 오른쪽에 메타마스크 transaction complete 됐다고 알람 뜨시면 다시 그 해당 이 화면 누르면 이렇게 런칭 내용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세일은 이십팔 일, 일월 이십팔 일에 진행이 되고요. 뭐 저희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쪽에서 하는 프로젝트는 끝까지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정은 이렇게 이쪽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블록토피아에서 어, 엔에프티를 발행을 했는데 음, 판매는 일월 삼십일일부터 판매가 된다고 해요. 이쪽 얘기로는 뭐 토템이라고 하는데 광고를 걸 수 있는 전광판인 것 같아요. 예, 예전에 블록토피아 설명드릴 때 총 이십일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건물로 메타버스가 구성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층마다 이런 그 토템? 네, 전광판이 설치가 돼서 이 엔에프티를 구매를 하시면 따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광고를 하실 수도 있고, 또 이 구매를 하신 걸 뭐 다른 회사나 다른 개인에게 임대를 하실 수가 있어요. 금액이 좀 사악해요. 이 토템들이 설치가 되는 곳이 보시면 층이 이런 모양으로 구성이 될 예정인데, 이 층마다 가운데에 하나 큰 전광판, 그리고 이렇게 사면으로 네 개의 전광판이 에이디 블록해서 설치가 될 예정이에요. 이 가운데 하나짜리가 거의 어, 일억이에요. 금액이 팔만 사천 불인가? 이게 뭐 사만 불 정도 돼요. 네, 이게 한 팔만 불 정도 되고 금액이 억대에 해당하는 <laughs> 금액이라서 솔직히 저는 좀 어이가 없습니다. 네, 뭐 이 블록토피아가 <laughs> 얼마나 커질지 모르겠지만 이 금액을 너무 사악하게 한 게 아닌지, 다른 프로젝트들도 이렇게 메인 엔에프티들은 뭐 억대 뭐 많이 있죠. 하지만 과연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구매를 하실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뭐 구매를 하셔서 더군다나 이 세일에서는 삼십삼 퍼센트 또 할인이 되기 때문에 이 블록토피아의 잠재력을 저희보다 더 크게 보시는 분들은 구매를 해서 뭐 따로 광고를 하시거나 또 대여를 하시면서 수익을 창출해 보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저는 네, give up 하겠습니다. 패스할게요. 일월 삼십일일 어, 바이낸스 엔에프티에서 발행이 된다고 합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될 예정이고요. 어, 말씀드렸듯이 작은 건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 그리고 좀 가운데 설치되는 큰 토템은 그 일억짜리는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해서 약 뭐 오천만 원에 구매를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네요. 네, 이렇게 BLOKPAD 관련 소식을 말씀을 드리고요. 뭐 지금 블록코인이 많이 떨어졌죠. 저희가 처음에 구매했을 때보다도 한 다섯 배 정도가 더 떨어져서 어, 티어를 구성하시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아요. 더군다나 시듀스 같은 거는 처음에 리스팅 됐을 당시 약 뭐 백 배까지도 어, 올라갔기 때문에 음, 이쪽도 다시 한번 블록토피아의 backer들을, 투자자들을 살펴봤는데 확실히 투자자들은 저희가 선정했듯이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요즘 장이 너무 힘들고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어, 어디에 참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혹은 이미 참여를 했어도 빠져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어, 블록이라는 코인이 더 떨어진 김에 음, 참여를 해서 어, 이런 NFT 시장과 피투이 시장이 돌아가는 걸 좀 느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고 네, 선택을 하셔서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투자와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